다이와 20 크로스파이어 스피닝릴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가격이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디자인과 성능 모두 훌륭하답니다. 특히 깔끔한 은색 컬러는 어떤 낚시대와도 잘 어울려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워요. 릴링감이 부드럽고 소음이 적어 낚시하는 내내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입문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다양한 어종을 잡는 데 부족함이 없답니다. 다만 줄 꽂아두는 라인 홀더가 제 역할을 못하는 점은 아쉽지만 큰 문제는 아니에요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이 릴은 오래도록 사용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민물과 바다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 스피닝 릴은 정말 가성비가 뛰어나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사용감이 부드럽고 그립감도 좋아서 손에 피로감이 덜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특히 알루미늄 재질 덕분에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줄이 감겨있는 상태로 제공되지만 몇몇 사용자들은 줄 꼬임 문제를 겪었다고 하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가벼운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일 듯해요. 튼튼한 구조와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다양한 낚시 상황에서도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스피닝릴은 진정한 가성비 아이템이에요. 다이와 20 레가리스 LT 스피닝릴 2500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가성비가 뛰어나고 특히 부드러운 회수감이 인상적입니다. 경량 설계 덕분에 장시간 낚시를 해도 손목에 부담이 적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바다와 민물 모두 잘 소화하는 멀티 기능성도 큰 장점이죠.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검정과 금색 조합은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을 주고 그립감이 뛰어나서 물기가 있는 손으로도 안정적으로 조작할 수 있어요. 내구성 역시 매그실드 기술 덕분에 염분과 먼지로부터 보호되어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답니다. 전반적으로 다이와의 기술력이 집약된 이 릴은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가격대에서 이만한 성능을 찾기란 쉽지 않으니 꼭 경험해보세요.